혹시 김정은이 타고 다니는 전용 열차 태양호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태양호는 북한 최고위층, 이른바 백두혈통만이 이용할 수 있는 특별열차입니다. 녹색 차체에 노란색 선이 그려진 단순한 외관이지만 내부는 철저히 보안과 안전을 위해 설계돼 있습니다. 차량 하부에는 방탄판이 깔려있고 객실 전체는 방탄 처리로 외부 공격을 막아냅니다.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응급 의료시설이 갖춰진 객차도 있고 최고위 인사가 머무는 객실에는 별도의 공기 공급 장치까지 마련돼 있습니다. 안쪽은 더욱 놀랍습니다. 가죽 소파가 놓인 회의실, 노트북과 위성전화가 갖춰진 집무실, 침실과 의료실까지. 심지어 일부 객차에는 메르세데스 벤츠 마이바흐 GLS 600 같은 고급 방탄 차량이 통째로 실려 있다고 합니다. 외신에 따르면 태양호는 기관총 등 무장까지 장착하고 앞뒤로 보안 열차를 붙여 3중 구조로 운행한다고 합니다. 이동 중에는 인근 철로와 통신망이 모두 차단되며 속도는 시속 50에서 60km로 느리지만 안전성과 방어 능력은 극대화됩니다. 김정은은 2018년과 2019년까지만 해도 전용기 참매 1호를 이용했지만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 이후 7년째 다시 열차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항공 안전 문제, 정비 한계, 그리고 열차가 주는 상징성과 보안상의 장점이 복합적으로 작용했다고 분석합니다.